자, 안녕하세요. 국어 10단원 주인공이 되어 기억에 남는 일을 이야기할 수 있다. 교과서는 298쪽부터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1번 그림을 보고 기억에 남는 일을 떠올려 보도록 합시다. 자, 그림을 보고 어떤 일이 있었는지 한번 짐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를 보시면 아이가 밀가루를 갖고 장난치고 있네요. 자, 이것은 3살 때 밀가루로 장난을 치던 그런 기억입니다. 자, 나를 보시면 두 친구가 울고 있습니다. 자, 왜 울고 있을까요? 네, 7살 때 부모님께 꾸중을 들어서 지금 울고 있네요. 자, 이런 기억을 떠올려 봤습니다. 자, 이어서 달을 보겠습니다. 자, 달을 보니까 달리기 준비를 하는 것 같아요. 어떤 기억이었을까요? 그렇죠. 8살 때 처음으로 운동회에서 달리기를 했던 그런 기억입니다. 자, 라를 보면은 발야구의 한 장면 같은데요. 자, 어떤 기억이었을까요? 자, 5학년 때 친구들과 함께 학교 발야구 대회에 나갔던 그런 경험을 적어주었습니다. 자, 2번 1에서 떠올린 일을 친구들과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생님이 친구라고 생각하고 한번 같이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할게요. 자, 맨 왼쪽에 있는 친구는 우리 모둠이 힘을 모아서 학급 신문을 만들었던 일이 생각이 난다고 하네요. 자, 오른쪽에서 두 번째 친구는 할아버지 댁에 가서 딸기를 땄던 일을 기억해냈습니다. 자, 마지막 친구 오른쪽에는 여러분들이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 적었나요? 좋습니다. 선생님은 지난 봄에 놀이동산으로 현장 체험학습 갔던 일이 떠올라서 한번 적어보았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의 기억을 여기다가 정리해 보기 바랍니다. 자, 3번 친구들과 나눈 이야기 가운데서 6가지를 골라서 기억카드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붙임 11에 기억카드를 활용하면 되겠습니다. 자, 1번 방법을 한번 살펴볼 텐데요. 첫 번째로 6가지의 기억난 일을 떠올리고요. 그 다음에 앞면에는 카드 번호, 기억에 남는 일, 이름을 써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뒷면에는 자신의 느낌을 다양하게 나타내면 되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하면 되겠죠. 앞면에는 카드 번호, 기억에 남는 일, 이름을 써주고요. 뒷면에서는 이렇게 이모티콘을 활용해서 자신의 느낌을 표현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도 한번 표시를 해보기 바랍니다. 4번 3에서 만든 기억카드로 기억카드 조사하기 활동을 해보고요. 새롭게 안 점이나 느낌점을 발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친구와 자리를 바꾸어 앉고요. 그 다음에 기억 카드를 서로 보여준 다음에 자, 흥미로운 기억이 있는 친구 이름을 자, 아래쪽에다가 적어주고요. 그 다음에 비슷한 기억이 있는 친구들도 찾아서 써주고요. 자, 비슷한 감정을 느낀 친구들도 써줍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하고 가장 아래 칸에는 여러분들이 내용을 적어주세요. 자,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요. 내가 경험하지 못한 기억이 있는 친구. 자, 이렇게 정리를 해놓고 해당되는 친구의 이름을 적어놓으면 되겠습니다. 자, 친구들과 이야기를 나눠본 후에 새롭게 떠오른 기억이 있으면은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정리해 보기 바랍니다. 자, 다 정리했죠? 그럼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생님은 코딩 대회에서 대상을 받았던 그런 기억이 떠올랐습니다. 자, 2번 보시면 친구들과 이야기한 기억 가운데서 좀 더 자세히 듣고 싶은 기억과 그 까닭을 써보라고 하네요. 자, 예를 들어서 길동이는 현장 체험학습에서 피자를 만들어 봤다고 하는데요. 선생님이 더 자세히 듣고 싶었던 까닭은 피자 맛이 어떨지 궁금해서 좀 더 자세히 듣고 싶었습니다. 자, 이제 3번은 여러분들이 해보는 거예요. 자신이 떠올린 기억 가운데서 자세히 나타내고 싶은 기억과 그 까닭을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정리를 해보세요. 좋습니다. 자, 그럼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시로 한번 보여주도록 할게요. 이야기로 나타내고 싶은 기억은, 자, 선생님은 모든 친구들과 음식 만들기 했던 기억입니다. 자, 그 이유는요. 자, 친구들과 친해지는 계기가 되었기 때문에 자, 이야기를 한번 나타내보고 싶었습니다. 자, 오늘의 학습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여러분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